왕의 귀환. 1011년 1월 11일 거란은 개경에서 군대를 물려 철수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29일에 압록강을 건넘으로써 완전히 거란 땅으로 돌아가는데요. 거란이 철수를 시작한 지 5일 후인 1월 16일 현종도 거란의 철수 소식을 듣게 됩니다. 드디어 맘 편히 쉴 수 있게 된 현종은 나주에서 4일 정도 휴식을 취한 뒤 1월 21일에 환도를 시작했죠. 현종이 피난을 갈 때는 뒤에 거란군이 얼마나 쫓아왔는지도 모르고 또 가는 곳마다 홀대받고 반란군의 습격까지 끊이지 않았기에 얼마 쉬지도 않고 바삐 걸음을 옮겼습니다. 하지만 돌아올 때는 각 지방마다 며칠씩 쉬어가며 전쟁으로 지친 백성을 위로했는데요. 1월 26일 전주에 도착한 현종은 이곳에서 7일간 휴식을 취합니다. 그리고 2월 3일 전주에서 출발해 공주에 도착하는데요. 공주 절도사 김은부 기억나시나요? 왜 현종이 피난 갈 때 유일하게 왕다운 대우해줬다고 했잖아요. 현종은 돌아오는 길에도 공주를 방문했는데 김은부는 이번에도 극진히 왕을 대접합니다. 그러면서 장녀로 하여금 현종에게 옷을 지어 바치게 했는데요. 그런데 김은부의 딸을 보자 그녀에게 흠뻑 빠져버린 현종. 현종은 곧장 그녀를 왕비로 맞이하니 그녀가 바로 현종의 제3비 원성왕후입니다. 그리고 훗날 현종과 원성왕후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나니 그가 바로 현종을 뒤이어 왕위에 오르는 고려 제9대 왕 덕종인데요. 김은부는 대접 한번 잘 해줬다가 왕을 사위로 맞은 데 이어 훗날 자기 손자를 왕으로 만들기까지 한 거예요. 대단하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덕종이 일찍 죽는 바람에 현종과 원성왕후의 둘째 아들이 뒤이어 왕위에 오르니 그가 바로 고려 제10대 왕 정종인데요. 대단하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현종은 김은부에게 받은 은혜가 어지간히 고마웠던지 그의 세 딸을 전부 왕비로 드립니다. 그녀들이 바로 현종의 제4비 원예왕후와 제7비 원평왕후인데요. 대단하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고려 제10대 왕 정종도 형 덕종처럼 아들이 아닌 동생에게 왕위를 물려줍니다. 그렇게 왕위에 오른 자가 바로 현종과 김은부의 둘째 딸 원예왕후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로 고려 제11대 왕 문종인데요. 그러니까 김은부는 현종이 피난 갈 때 옷 한 벌 지어주고 식사 두 끼 챙겨준 대가로 세 딸을 전부 왕비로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손자 3명을 왕위에 올리게 된 겁니다. 투자 대비 수익률 어마어마하죠.
2월 13일 현종은 청주에 도착해 휴식을 취합니다. 그리고 2월 16일 청주에서 출발해 마침내 개경에 도착하는데요. 1010년 12월 28일에 몽진을 시작해 한 달 반 만에 겨우 수도로 돌아온 현종. 하지만 현종의 눈앞에 펼쳐진 개경의 모습은 참담하기 그지없었습니다. 거란의 약탈과 방화로 개경은 이미 쑥대밭이 되어 있었습니다. 본궁인 만월대도 완전히 전소돼 버렸고 궁궐이 있던 곳은 거의 폐허나 다름없었는데요. 다행히도 별궁 중 하나인 수창궁이 건재했기에 현종은 한동안 수창궁에서 머물기로 합니다. 공로자에겐 포상을. 전쟁이 끝나자 현종은 공을 세운 자들에겐 포상을 내리고 죄를 지은 자들에겐 처벌을 내립니다. 먼저 상부터 살펴보자면 거란의 2차 침공으로부터 고려를 지켜낸 1등 공신은 누가 뭐래도 양규였죠. 양규는 장수로서 지략이 출중하고 군사적 재능이 뛰어난 자였다. 허나 자신을 자랑하지 않고 항상 겸손하였을 뿐만 아니라 끝까지 고려에 충성을 다하며 절개를 지켰으니 그의 충정은 감히 비할 데가 없느니라. 양규 덕분에 고려는 거란의 침공으로부터 여러 성과 진을 지킬 수 있었다. 또 양규는 거란을 습격할 때마다 매번 승리를 거두었으나 결국 마지막 싸움에서 적에게 둘러싸여 죽음에 이르고 말았다. 양규의 공을 기리기 위해 그를 공부상서로 추증하고 그의 처에게 해마다 곡식 100섬을 하사토록 하라. 또한 양규의 아들 양대춘을 교설왕에 임명토록 하라. 양대춘은 아버지를 닮아서 군사적 재능이 뛰어났던 것 같습니다. 훗날 좌복야 최충은 그를 이렇게 평가했는데요. 양대춘은 지략이 뛰어나서 군사를 다루는 데 능통합니다. 만약 국경에 변란이 생긴다면 양대춘이 아니고서는 쓸만한 자가 없습니다. 다음은 김숙흥입니다. 김숙흥은 변경의 성을 지키며 용맹하게 적과 맞서 싸워서 파죽지세로 적을 격파해 나갔다. 허나 양규와 함께 끝내 적의 활시위에 쓰러지고 말았으니 김숙흥의 공을 기리기 위해 그를 장군으로 추증토록 하라. 또한 그의 모친에게 해마다 곡식 50석을 지급하도록 하라. 훗날 양규와 김숙흥은 현종으로부터 공신녹권을 하사받고 사만후 벽상공신이라는 공신호까지 받습니다. 게다가 먼 훗날 둘의 초상이 공신각에 올라가기도 했는데요. 심지어 100년이 지나서도 양규의 후손이라는 이유로 상을 받는 사례가 있을 정도였죠.
다음으로는 몽진길 내내 현종을 호위한 지채문입니다. 짐이 피난을 갈 때 도적대의 습격을 받아 위험에 처했을 때 호종하던 신하들이 전부 도망가 흩어지지 않는 자가 없었는데 오직 지채문만이 내 곁에 남아 말고삐를 잡고서 눈보라를 뚫고 산을 넘고 강을 건너 끝까지 소나무와 같은 절개를 지켰느니라. 지채문의 공이 이리도 큰데 내 어찌 한낱 은전을 아끼겠는가. 지채문에게 토지 30결을 하사토록 하라. 토지 한 결은 약 1000평 정도의 땅으로 축구장 절반보다 조금 작은 크기입니다. 따라서 토지 30결을 주었단 건 축구장 15개만큼의 땅을 내린 거겠죠. 뿐만 아니라 훗날 지채문은 정이품 좌복약까지 승진하게 됩니다. 조선으로 치면 좌의정, 국무 최고의 실권자까지 올라간 거예요. 이외에도 현종은 서경성 전투 때 죽은 법원이라는 승려를 수좌로 추증했습니다. 그리고 채충순이랑 최사위처럼 끝까지 자신을 호종한 대신들에게도 관직을 제수했는데요. 이때 박섬도 승진을 하는데 이 박섬이 이전에 안북부 버리고 도망쳤다가 피난길에 현종을 만나 함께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박섬은 현종을 따라 나주까지 같이 갔는데 혹시 거란군이 쫓아올까봐 또 도망을 쳐버립니다. 그러다 거란군이 물러갔다는 소식을 듣고는 그제서야 다시 돌아와서 현종 옆을 지켰는데요. 이 때문에 여론은 그를 비난했으나 현종은 끝내 그를 승진시키고 맙니다. 이외에 현종은 전사한 장수들의 집에 쌀과 배를 차등있게 배분했습니다. 그리고 수도와 각 지방에 명하여 전사자들의 유해를 수습하고 제사를 지내게 했는데요. 또한 전쟁으로 인해 불우한 백성들이 많이 생겨나자 현종은 그들에게 음식과 물품을 하사했습니다. 죄인에겐 처벌을. 현종은 이처럼 공로자에겐 아낌없이 상을 퍼줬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고려를 배반하고 도망친 자들에게는 가차없이 형벌을 내리는데요. 먼저 형부에서 현종에게 거란에 항복한 유원경이란 자의 처자식을 유배 보내달라고 요청합니다. 유원경은 대대로 나라의 은혜를 입은 자입니다. 헌데 나라가 위기에 처하자 배은망덕하게도 나라를 배반하여 앞장서서 적에게 항복하였으니 청컨대 유원경의 처자식을 유배토록 하시옵소서. 그리하도록 하라. 다음으론 현종이 피난길에 전주를 지날 때 그를 납치하려 했던 전주절도사 조용겸과 유승건입니다. 조용겸과 유승건은 폐하께서 남쪽으로 피난하실 때 악한 마음을 품고 폐하께 해를 가하려 했사옵니다. 청컨대 이들을 유배토록 하시옵소서. 그리하도록 하라.
이외에도 거란에 항복하거나 배반한 자들에게는 유배형이나 경질이 내려집니다. 사실 이 정도 죄면 당장 삼족을 멸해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현종은 단 한 명도 죽이질 않습니다. 현종은 단지 이들을 전부 죽이는 것만이 능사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지금 이 국난의 시기에 능력 있는 자라면 모두 힘을 합쳐서 국난을 극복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라 생각했죠. 따라서 신하들이 겁먹지 않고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인자하고 관용을 베푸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능력이 있는 자라면 다시 등용해 죄를 만회할 기회를 줬죠. 대표적으로 위에 나왔던 인물들 중에선 유승건이 훗날 다시 등용되는데요. 한편 뭔가 착오가 있었는지 서경에서 대도수를 미끼로 던지고 제 한 목숨 살겠다고 도망친 탁사정을 우의관 대부로 임명하는 현종. 그러나 얼마 안 있어 탁사정과 더불어 최창, 위종정 등은 강조의 잔당이라는 이유로 다같이 유배 보내지고 맙니다. 얘네만 전쟁 때 죄를 지어서가 아니라 단지 강조의 잔당이라는 이유만으로 벌을 받아요. 강조의 그림자를 전부 없애버리겠다는 의지가 보이시죠? 자, 이렇게 전쟁이 끝난 뒤 포상과 처벌까지 다 내린 현종. 근데 과연 이 2차 고려거란 전쟁은 고려와 거란 중 누가 이긴 전쟁일까요? 단순히 거란이 물러갔으니 고려가 이긴 걸까요? 다음 시간엔 고려와 거란 양측의 이득과 손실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합시다.